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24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592면에 있는 열왕기하 17장 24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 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clears throat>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열왕기하 17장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 때 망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7장 1절부터 쭉 보시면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지요. 이때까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항복하고 조공을 바치면서 그렇게 명명이 왔는데, 호세아에 이르러서는 조공 바치는 것을 살살 멈추니까 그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인 24절부터는 그때 당시 앗수르가 점령한 땅들을 어떻게 다스렸는지 알게 하는 단서가 들어있지요. 본문 24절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아멘. 앗수르는 자신들이 점령한 곳을 자신들이 다 다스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직접 다스리지 못할 때에는 그 땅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그곳 사람들이 봉기했을 때, 그러니까 반란을 일으켰을 때 효율적으로 진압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요. 그래서 앗수르는 자신들이 점령한 곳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서 점령한 곳에 이방인들을 이주시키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한 민족이 한 곳에 머물러 살고 있다면 이 사람들이 언제 반란을 일으키며 군사를 일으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자신들이 점령한 다른 곳의 사람들을 서로 다른 곳으로 이주하여서 살아가게 하면서 반란이 일어날 요소를 미리 없애버리는 이런 정책을 펼쳤지요.
이주 온 사람들은 원래 그곳에 있던 사람들을 감시하게 하였고 또 원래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주해온 사람들을 감시하게 하여서 서로 믿지 못하게 하였고 서로 마음이 모이지 않게 하고 민족주의적인 그러한 마음도 일어나지 않게 이런 정책을 사용하였습니다. 물론 외적으로 봤을 때 그러한 것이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민족을 다른 민족과 섞어서 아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게 만들어 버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외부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은 원래 있던 곳에서 힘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자신들이 살던 곳에서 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모아다가 그곳에 계속 있게 되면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사람을 모아서 이렇게 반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다른 곳으로 이주를 시킵니다. 그 이주시킬 때도 그냥 이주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쪽으로 가서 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약간 뭐 토지도 주고 재산도 약간 주고 하면서 이주해 간 곳에서 남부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반을 마련해 주면서 이주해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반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했던 것이죠. 이방의 땅에서 적응하면서 살아가게 하면서 서로 경계하며 살아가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또 힘이 있다 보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혼인을 하고 또 그렇게 피가 섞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은 점점 사라지고 훗날 이곳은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요. 물론 사마리아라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한 지명의 이름이지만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살기 좋은 북이스라엘 땅 중에서도 살기가 좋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그 북이스라엘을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몰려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곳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훗날 있을 일이긴 하지만 남유다도 망하고 난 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고레스 왕 때부터 돌아오면서 북이스라엘의 땅이었던 갈릴리 지역에 상대적으로 많은 사람이 모여 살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포로 귀환 한 사람들이 이 갈릴리 지역에도 정착하면서 살게 되는데, 그 이후로 북이스라엘 중에서도 갈릴리 지역은 유대인들이 살아가게 되는 그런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북이스라엘 지역인 갈릴리 지역에 살게 된 것도 이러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을 유대인들로 인정하지 않았고, 물론 객관적으로 유대인이라고 할 수도 없었지만 그 사람들을 그것을 넘어서서 자신들의 피를 지키지 못한 사람들, 개보다도 못한 사람들로 여기면서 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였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을 미워하며 서로 만나기만 하면 죽이려고 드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갈 일이 있으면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요단 동편으로 멀리 돌아서 다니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인식하고 있어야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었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지요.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 너희들이 무시하는 이 사마리아인이 너희를 구해준다면 이 사람을 너희의 이웃으로 인정해 줄 것이냐, 이 너희가 무시하는 이 사마리아인을 너희의 이웃으로 고백할 것이냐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한 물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 상대가 되는 사람은 물론, 그러니까 상대적인 사람, 이 사마리아인과 비교되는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께 담당하는 대제사장과 성전의 일을 하며 거룩한 주님의 일꾼인 레위인을 비교하며 이야기하죠. 그런 대제사장과 레위인이 나쁘게 보일지라도 그들은 너희들이 지키기를 바람하지 않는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인데, 너희를 그래서 율법대로 피해간 것뿐인데 너희는 그 율법 아래에 있으면서도 너희들이 무시하고 상종하기를 싫어하는 개처럼 여기는 사마리아인들이 너희들의 필요에 따라서 너희의 이웃이라고 고백하느냐 하는 그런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에 따라서 사실과는 맞지 않는 그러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작은 생각으로 인해서 그렇게 편협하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모습이지요. 필요에 따라서 자신들의 입장을 바꾸는 사람들의 연약한 모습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마리아인의 배경은 이러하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의 땅인 사마리아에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사자를 보내어 징벌하신 내용이 들어있지요. 그것은 곧 이방인들이 본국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도 살아갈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땅에서는 그렇지 못함을 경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여러 부족의 신들이 있었습니다. 각 나라마다도 신이 있었지만 그 나라뿐만이 아니고 각 부족마다 또 숭배하고 따르는 그러한 신들이 다 모든 부족마다 다 따로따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독특한 종교 관습과 의식, 법규들도 있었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자기 자식들을 바치는 그러한 일들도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사마리아로 이주해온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사마리아 부족 신의 진노 탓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이주해온 우리가 이곳 신의 말을 듣지 않아서 우리에게 이러한 벌이 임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이죠. 즉 자신들이 사마리아의 종교 관습대로, 그러니까 자신들이 섬기고 있었던 신은 따로 있지만 자신들이 이주해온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있는 신, 그 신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아서 그 신이 사자를 보내서 우리에게 이러한 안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임한 이런 재앙을 거두기 위해서는 그 신들을 섬겨야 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지요. 그래서 그들의 두려움은 진정한 의미로 유일신이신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경외가 아니라 다신 사상에 의한 공포심의 일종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꼭 이 사람들이 이방 신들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겼다 이렇게 나온 것은 하나님을 참 의미로 섬긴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신을 섬기듯 여러 신들 중에 하나의 신을 섬기는 그러한 모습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오늘날에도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동남아에 가면 여러 토속 신앙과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것도 그렇고 또 가까운 나라인 일본에서도 일본에는 많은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의 이름을 가진 여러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 중에 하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기독교가 그만큼 번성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이방인들도 자신들의 그 신앙의 대상이 유일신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믿는 여러 신들 중에 한 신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나아갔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그곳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재앙들을 물리치기 위하여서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의 제사장을 데리고 옵니다. 우리 본문 17장 27절에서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27절에서 28절입니다. 시작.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한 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아멘. <clears throat> 여기에 나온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아서 함께 잡혀간 그러한 제사장인데, 하나님의 법을 이방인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 것은 참 아이러니컬한 그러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28절에 베델은 과거에 여로보암이 만든 금송아지가 세워졌던 그런 곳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곳의 금송아지는 사마리아가 멸망할 때에 앗수르로 함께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제사장이 베델로 와서 머무르게 된 것으로 보아서 후대에 이 사람들이 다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기지는 않았을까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29절부터 마지막 41절까지는 이스라엘 땅이었던 사마리아 내에 외국 사람들을 혼합시켜 놓음으로써 종교적인 혼란이 나타나게 된 것을 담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자신들의 종교를 가지고 왔고 이로 인해서 거짓 신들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숭배되어지는 혼합 종교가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차로 한 나라라기보다 하나의 종파적인 성격을 띠게 되었고, 이는 후기 가나안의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30절과 31절에 나와 있는 지명들과 우상의 이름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살게 되었는지도 알 수 있고요. 또 32절에 보면 이 이방인들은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함께 섬겼지요. 그런데 여기서 섬겼다라는 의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일신으로서 하나님을 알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러 신들 중 하나로 섬겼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혼합된 종교가 널리 퍼지게 되자 이들은 더 많은 제사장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자신들 임의대로 자기들 중에서 제사장을 뽑아 제사를 드리게 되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아론의 후손 레위 족속 가운데서 제사장을 택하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되는 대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이미 여로보암에 의해서 세워진 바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권능을 행하지만 주님께서 그들 중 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고 선언하실 그날이 이를 줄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고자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어떻게 보면 여로보암 이후로 세워진 이러한 죄 가운데 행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의를 세우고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미 일그러져 버리고 망가져 버렸을지도 모르는 하나님의 그 뜻을 바로 세우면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들의 생각을 주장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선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형통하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을 믿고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열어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나라로 나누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것은 어떠한 모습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주장해야 하는 것은 어떠한 모습인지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 축으로 삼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때로는 잘못 나아갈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답을 찾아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지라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